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마음에 드는 갖고 싶었던 꽃을 또 주문을 했습니다. 제라가 너무 괜찮은 게 오고 마음에 들어서 또다시 이렇게 주문을 했는데요. 자, 뭔지 보겠습니다. 좀 크네요. 예푸른에서 제가 이거를 우리 하나 살려면 단골이 없으면 여기저기 검색하죠. 어디가 좋은지 그렇게 이제 보고 많이 검색하고 여기저기 보다가 이거를 사야 되는데 사야 되는데만 하고 있다가 이제 여기 예푸른에 상당히 괜찮아서 여기를 이제 주문을 해봤습니다. 아, 이 이름 적어놨습니다. <laughs> 이거는 분홍쌀입니다. 분홍쌀이. 분홍쌀입니다. 근데 이제 요 길이는 다 잘라서, 길이는 요 잘랐기 때문에 많이 길지 않지만은 저 목대는 좋네요. 목대는 신문으로 이렇게 수분을 정말 증발하지 않게끔 신문으로 이렇게 해갖고 목대는 요렇게 좋습니다. 목대 이렇습니다. 분홍쌀이 15,000원. 분홍쌀이 이렇게 15,000원이고, 저도 감기가 들었어요. 감기가 심하게 들어서 저 힘듭니다 지금. 목대. 아, 이거는 복합쌀이랍니다. 이거는 흰색하고 분홍색하고 섞여서 피던데 굉장히 이것도 특이하고 예뻤어. 복합쌀이. 복합쌀이. 이거는 이렇게 복합쌀이. 이거는 좀 길이가 많이 기네요. 꽃대를 많이 가지고 있고 꽃대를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이게 삽목이 잘 되나 봐요. 이게 전부 잘라서 삽목을 했습니다. 여기저기 다. 그지에? 여기도 다 잘라서 이렇게 삽목을 이렇게 했네요. 가지들을. 쌀이 종류가 삽목이 잘 된답니다. 이거는 이렇게 큽니다. 좀 이렇게 묵어서 좋네요. 이런 가느다란 그런 거를 저는 재작년에 데리고 왔는데 이게 좀 많이 목대가 이렇게 묵었어요. 이렇게 묵었습니다. 복합쌀입니다. 이거는 이건 복합싸리. 이렇게 분홍싸리하고 두 개는 다 이렇게 좀 묵기는 해서 묵었습니다. 이렇게 좀 튼실합니다. 줄기는 튼실하네요. 줄기는 이렇게 튼실합니다. 15,000원 두 개 다 하나씩 하나에 15,000원씩. 이제 이거는 이게 동백, 이게 30,000원짜리입니다. 서양 동백 향기 너무 좋아서 향기가 너무 좋고 노지 월동도 되고 그런 데서 이거를 구입했습니다. 향기가 너무 좋대요. 동백이 꽃대를 진짜 많이 가지고 있긴 해요. 이거는 동백. 정성 들여서 이렇게 딱 싸서, 이거 밑에 흙이 하나도 안 흘렸네요. 이건 이렇게 대가 좋습니다. 목대가 이렇게 딱 요, 와, 괜찮네요. 외목대를 쫙 올라갔네요. <laughs> 아하, 이거는 좀 묵어서 밑에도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싱싱하고 좋네요. 이거는 와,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와, 진짜 이쁩니다. 딱 좋네요. 이것도 분재로 딱 키우면 참 이쁘겠어요. 분재로 올리면 참 이쁘겠네요. 이렇게 이거는 30,000원짜리. 이렇게 또 상대 그때 그 화면에 보니까 꽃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 주문해봤고, 이렇게 회양잎 동초 이것도 하나 주문해봤고, 그 다음에 이거는 우이엽인데, 우이엽이 참 꽃도 예쁘고 흰색인데 이거는 너무너무 예뻐서 우이엽, 이것도 서양 건지 우이엽 서 이렇게 적혀있네요. 너무 예뻐서 꽃이 아직 꽃은 없어요. 이런 꽃을 계속 피워준다니까 이거를 요렇게 두 개나 구입을 했습니다. 우이엽 노지 월동은 안 된다 하고, 예. 요것도 두 개를 주문을 해봤습니다. 같이 좀 하나는 작은 것 같아서 하나 더 이렇게, 이거는 흰색입니다. 다 흰색입니다.
꽃을 계속 피워준다 하니까 요렇네요. 요렇네요. 이렇게 주문을 했고, 이거는 7,000원입니다. 이거 7,000원. 7,000원. 아, 이건 좀 특이합니다. 회양잎 동초. 이거는 저 처음 보는 아이라서, 내가 감기가 너무 많이 들어가고 코로나인가 싶어서 그 병원에 갔더니 코로나가 아니고 감기래요. 우함도의 흙을 저는 늘 50% 합니다. 50% 하고, 그 다음에 부엽토 30%, 그 다음에 마사, 이건 물이 또 잘 빠져야 되니까 마사를 또 20% 좀 더 넣었습니다. 그리고 계피가루 조금 넣고 황토 조금 넣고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해놨는데 이걸로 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굉장히 뿌리가 좋아요. 먼저 제가 데리고 온, 재작년에 데리고 온 아이는 이런 뿌리 자체가 없고 오아시스에다가 꼽아 갖고 뿌리 내린 거라서 굉장히 빈약했는데 요거는 굉장히 뿌리가 좋아요. 이렇게 딱 눌려 갖고 요렇게 딱 줘놓고, 긴 화분에 심으면 좋은데 긴 화분이 없네요. 이렇게 해서 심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탁탁 이렇게 두드리고, 이거는 한 손으로 들고 카메라 들고 한 손으로 하니까 조금 불편하지요. 가지치기를 많이 했는 거 보니까 삽목이 잘 되는가 봅니다. 전부 요 가지치기를 이렇게 많이 했네요. 이렇게 가지치기를 여기저기 많이 했는데 삽목이 잘 되는가 봐요. 내년에는 저도 이거를 삽목을 좀 많이 해봐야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분갈이 했습니다. 이렇게 물 빠짐이 잘 돼야 돼서 물이 싹 빠져내려가죠. 이렇게 물이 잘 빠져야 됩니다. 그래야지 튼실하게 잘 큽니다. 뭐든지 배수가 잘 돼야 돼요. 너무 배수가 잘 됩니다. 물로 부으면 바로바로 빠지죠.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렇게 이거는 복합싸리 이렇게 분갈이 했고, 분홍싸리, 서양동백 향기가 너무너무 좋대요. 향기가 너무 좋아서, 그래서 향기 좋아서 이거를 제가 구입을 했고, 저희 집에 있던 보라싸리 이거는 정말로 오아시스에 심어져 있던 아이 너무 작은 아이였습니다. 근데 요렇게 이제 많이 컸어요. 이것도 3년 돼 놓으니까 요렇게 많이 컸지. 우이엽이랑 이거는 희야잎 동초, 희야잎 동초랑 이렇게 해서 언박싱을 해보았습니다. 사장님이, 예푸른 사장님 너무 바쁘셔서 뭐 전화는 안 받으시고 문자로 주문을 해야 됩니다. 저도 문자로 주문했습니다. 전화 안 받으셔요. 너무 바빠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언박싱을 해보았습니다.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